네, 이천십팔 년 오급 공채 PSAT 언어논리 나책형 삼십 번 문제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번 문제 문, 저, 제가 먼저 풀어본 다음에 구체적인 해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적절하게 나열한 것은 빈칸. 다시 말하니까 앞의 내용을 정리해야겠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적용 문제고, 이렇게 사람들은 뭐가 음소 아닌 소리를 들으면 변별적으로 인지 못한다. 가령 다르다고 인식할 수도 있고, 인식할 때 변별적, 인식하지 못할 때 비변별적, 변별적 음소, 비변적 이음 변이음. 그다음에 둘 다 음소로서 지위를 갖는다. 하나는 음소이고 다른 음소가 아니라면 변별적으로 인식하지 못한다. 다시 말해 변별적으로 인식하지 못하니까 다르게 인식한다면 둘 다 음소로서 지위, 변별하지 못하는 거니까 음소 아니고 잘못 인식한다면 변이음이다. X를 들어도 Y로 인식한다면 X는 Y의 변이음이다. 인식하지 못하니까 이게 맞겠다. 이거 아니고. 그랬을 때 변별적이라는 것은 대립을 한다. 변별적 대립. 단어의 뜻을 갈라내는 기능을 한다. 비변별적 대립 못한다. 변별적 언어와 다르다. 음소 목록에 차이가 난다. 모국어의 음료에 포함되지 않는 소리를 들었다면 그러면 인지하지 못하겠다. 모국어에 존재하는 음소의 하나로 인식. 모국어에 존재하는 유사한 중간음, 중간음 같은 거 얘기 없었으니까 답은 삼 번. 제가 말을 하면서 풀다 보니까 조금 더 시간이 걸리는 측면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아마 실제로 이 문제 푸시면 훨씬 더 빠르게 푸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문제 역시도 조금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다시 말해라고 했으니까 요 앞에 내용을 이제 요약 정리해서 넣는 느낌으로 나올 것이고, 뭐뭐 하다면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는 적용 문제로 나온 거죠. 얘는 요약이고요. 그랬을 때 저희가 지금 문제를 봤더니 음소 아닌 소리를 들으면 변별적으로 인식하지 못한다. 가령, 가령 같은 게 나왔다면 앞에 문장에서 정보가 많이 없다고 생각했을 때 예시 문장을 위주로 봐주시고, 앞에 문장에서 보다 분명하게 얘기를 했다면 예시 문장은 좀 가볍게 읽어주셔도 돼요. 그랬을 때 유사하게 들리는 음성 X와 Y 다르다고 인식할 수도 있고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다. 인식할 때 변별적, 인식 변별적, 인식하지 못할 때 비변별적, 변별적으로 인식하는 소리 음소, 인식하지 못하는 소리 이음 변이음. X와 Y를 변별적으로 인식한다면 둘 다 음소. 반면 하나는 음소고 하나는 음소가 아니라면 변별적으로 인식하지 못한다. 다시 말해 X를 들어도 Y로 인식한다면 변별하지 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음소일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그쵸? X를 들어도 Y로 인식하니까 이거 보실 때 X를 들어도 Y로 인식 이랬으니까 인식하는 것 하나는 변별적으로 인식하지 못하지 인식을 아예 못하는 건 아닐 테니까 Y로 인식한다면 X가 음소가 아니라 Y가 음소겠네요. 역시 X로 인식한다면 X가 음소지 Y가 음소가 아니겠네요. 요거는 반대로 적혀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X를 들어도 Y로 인식한다면 이 X는 Y의 변이음이다. 얘를 인식하지 못한 거고 얘를 인식한 거죠. 그러니까 요게 맞고 얘를 인식하지 못한 건데 X는 Y의 변이음 해가지고 얘가 이렇다고 하는 거니까 오 번도 그래서 틀립니다. 삼, 사 번 위주로 니은을 찾아볼게요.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여기 보시면 모국어의 음소 목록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소리를 들었다면 모국어에 존재하는 음소 중에 하나로 인식하게 된다. 그러니까 얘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소리, 이게 변이음일 것이고 인식하게 된 소리가 음소겠죠. 그런데 여기 중간음으로 인식하게 된다. 이런 얘기는 이제 이걸 가볍게 읽어보셔도 알겠지만 이런 얘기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아니다 라고 하시면 되죠. 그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알 수 없다. 이런 게 답일 리 없고요. 중간음 이거 아니고요. 네, 그래서 요거 두 개가 맞고 삼, 사 번이 맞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 간단하게 해설해봤고요. 이 문제 어려운 문제 아니었으니까 다들 가볍게 푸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헷갈리셨던 부분에 대해서 해소가 되지 않으셨다면 댓글로 다시 질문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